다음은 패키지 매듭을 해보겠습니다. 이 매듭은 짐 상자를 묶을 때 사용하는 매듭인데, 이게 매듭을 상자를 묶는 음, 로프라고 생각했을 경우에 제일 처음에 우리가 어, bowline 매듭이라고 고정 매듭을 한번 먼저 시작을 해줍니다. 원을 만든 상태에서 이 정도 크지 않는 원을 만든 상태에 감아서 하는 매듭. 제일 먼저 시작할 때 bowline 매듭을 시작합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 원을 한번 만든 상태로 밑에서 위로 해서 이 정도의 원을 만든 상태로 밑으로 넣은 상태에서 이 원, 처음에 들어갔던 이 따라갔던 이 원을 다시 넣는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 줄을 잡아당기면 bowline 매듭, 고정 매듭이 되겠습니다. 이 매듭을 처음에 시작할 때 이용을 하는데, 이 짐 상자를 끝을 안으로 집어넣은 상태에서 밑에서 위로 방금 넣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제일 중앙 정도 됐을 경우 생각하고 최대한 최대한 당길 수 있을 만큼 당깁니다. 최대한 당깁니다. 그러면 벌써 여기서부터 여기는 아주 튼튼하게 묶은 상태에서 이 매듭을 아래에서 위로 감아서 올립니다.
착 위로 쳐주면은 일단 여기서 고정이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반대로 이번에는 가로로 돌린 상태에서 이 매듭의 중간인 이, 이 부분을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 해도 크게 무방은 없습니다만 위에서 아래로 하는 게, 처음에는 여기서는 밑에서 위로 올렸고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렸습니다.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 최대한 당겨주면 여기하고 여기도 역시 튼튼하게 묶을 수 있겠습니다. 그런 상태에서 마찬가지 밑에서 위로 해서 풀어주면 잡아집니다. 마지막에 끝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주면 더욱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끝에 부분을 절단을 한 상태에서 해주면 상자에 아주 강하게 어, 묶고, 묶고 편하게 들을 수 있는 매듭입니다.